안녕하세요. 은둔술사의 독학 라이프 은둔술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스플레이 7 segment 두 번째 시간으로 4자리 표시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한 자리 숫자를 표시하는 방법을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4자리 숫자 표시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품이 4자리를 표시할 수 있는 7 segment입니다. 이 부품의 내부 회로는 그림과 같습니다. 리드선이 12개가 나와 있고요. 4개는 각 자리의 공통 음극이고 나머지 8개는 A, B, C, D, E, F, G, D, P의 선입니다. 각 자리 A는 4자리가 한꺼번에 11번에 연결되어 있고 B는 한꺼번에 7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4자리 표시하는 7 segment는 12개의 핀이 있는데 왼쪽 아래부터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번호가 붙어 있습니다. 1번 핀은 E가 켜지고 2번 핀은 D, 3번은 DP, 4번은 C, 5번은 G, 6번은 네 번째 자리, 7번은 B, 8번은 세 번째 자리의 공통음극, 9번은 두 번째 자리의 공통음극, 10번은 F, 11번은 A, 12번은 첫 번째 자리의 공통음극입니다. 그림과 같이 표시를 할 거고요. 그렇게 하려면은 1은 B, C를 표시하고 2는 A, B, D, E, G를 표시해야 됩니다. 일단 지난 시간처럼 한 자릿수 표시하는 것과 동일하게 배선을 한 다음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케치는 지난 시간에 한 자릿수 표시를 위해 작성했던 스케치입니다. 자릿수를 표시하는 7 segment를 각각 자리는 전부 다 그라운드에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자리를 표시하는 부분에는 저항을 연결해서 각 핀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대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를 하면 모든 자리에 동일하게 숫자가 들어오게 됩니다. 다른 숫자가 표시가 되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한 자리 표시를 하는 것과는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한 자리 7 segment를 표시하는 방법을 그대로 네 자리 7 segment에 적용했을 경우에 모든 자리에 동일한 숫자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자리에 공통 음극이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11번 핀에 전원을 공급하면은 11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자리에 A에 불이 켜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8이라는 숫자를 표시하면 모든 자리가 8이 표시가 되고 1이라는 숫자를 표시하면 모든 자리에 1이 표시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각 자리마다 서로 다른 숫자를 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는 원하는 바를 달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모든 공통 음극을 그라운드에 연결하는 대신 각각의 공통 음극을 서로 다른 디지털 핀에 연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디지털 1번, 디지털 2번, 디지털 3번, 디지털 4번에 연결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모두 하이를 출력하고 있다가 디지털 1번 핀만 로우로 출력을 하면은 첫 번째 자리만 숫자가 표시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는 겁니다. 그때 어떤 특정 숫자, 예를 들면 4를 표시를 하고 다시 하이를 출력한 다음에 이 자리에 연결된 디지털 핀을 로우로 출력을 하고 어떤 숫자를 표시하면은 두 번째 자리만 숫자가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한번 숫자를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케치를 약간 변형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배선도 약간 바꾸어 보았습니다. 아까는 각 자리에 공통 음극을 그라운드로 연결했었는데 이번에는 디지털 10번 핀, 16번 핀, 15번 핀, 14번 핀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첫 번째 자리에 공통 음극은 10번 핀에 연결되어 있고요. 두 번째 자리에 공통 음극은 16번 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자리는 15번 핀, 네 번째 자리는 14번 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etup에서 각 숫자를 표시하는 자리 A, B, C, D, E, F, G에 연결된 디지털 핀들을 출력으로 설정하고, 그리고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 네 번째 자리에 연결된 디지털 핀도 출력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공통 음극이 연결되어 있는 네 자리 모두 high로 출력을 해서 일단은 모든 숫자가 표시가 안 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 루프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0에서 3까지만 표시를 하게 했는데요. 첫 번째 자리가 연결된 10번 핀을 low로 출력합니다. 그러면 그 자리만, 첫 번째 자리만 출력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첫 번째 자리에 0을 출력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1초를 쉰 다음에 첫 번째 자리를 high로 출력해서 다시 출력이 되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다음에 i가 2가 되면은 두 번째 자리 16번 핀이 low가 되면서 두 번째 자리가 숫자가 출력이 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1이라는 숫자를 두 번째 자리에 표시를 해주고요. 1초를 쉰 다음에 다시 두 번째 자리 출력이 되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자리가 출력이 되도록 공통 음극을 low로 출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2를 출력해 줍니다. 1초를 쉰 다음에 세 번째 자리도 막아주고요. 네 번째 자리를 공통 음극을 low로 출력해서 숫자가 표시될 수 있도록 하고 3을 표시한 다음에 1초를 쉽니다. 또 네 번째 자리가 출력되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이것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리에 0이 출력되었다가 두 번째 자리에 1이 출력되었다가 세 번째 자리 2가 출력되고 네 번째 자리 3이 출력됩니다. 자, 이런 상태로는 네 자리 숫자를 제대로 출력했다라고 보기가 어려운데요. 여기서 한번 약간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 delay를 500으로 바꿔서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넘어가는 속도가 조금 빨라졌죠. 조금 더 빨리 해보겠습니다. 100ms로 delay를 줄여 보겠습니다. 조금 더 빨라지겠죠. 여기서 조금 더 빨리 50ms로 바꿔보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빨리 하면은 뭔가 다른 모양이 나올 것 같은데요. 10ms로 바꿨습니다. 각 자리에 0, 1, 2, 3이 표시가 되는데 아직 약간 반짝이는 느낌이 드네요. 2ms로 바꿔보겠습니다. 실제로는 이게 반짝반짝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2ms만큼씩만 표시를 하고 있을 텐데 눈으로 보기에는 그냥 켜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0, 1, 2, 3이 동시에 따로따로 표시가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각각 한 자리씩을 표현하지만은 굉장히 빨리 바꿔줌으로써 그냥 각자 다른 숫자가 표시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자, 방금 전에는 각 자리마다 동일한 숫자가 표시되게 0, 1, 2, 3이 각각 표시되었지만 그 숫자가 바뀌진 않았죠. 이번에는 그 숫자를 바꿔가면서 출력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가 실행된 시간을 표시하는 타이머로 한번 출력을 해볼 텐데요. 다른 부분은 다 동일하고 변수를 하나 지정했습니다. 각 자리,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 네 번째 자리에 출력될 숫자가 저장될 변수를 하나 지정했고요. 그 변수에는 네 번째 자리에는 초, 세 번째 자리에는 10초, 100초, 1000초가 표시되게 지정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른 것은 다 동일하고요. 그 숫자가 표시되게 해보았습니다. 자, 한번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illis 함수에서 반환되는 값, 즉 아두이노가 실행한 시간, 아두이노가 실행된 이래 흐른 시간이 이제 초 단위로 7 segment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요 앞에까지 표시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0.1초 단위로 숫자를 표시하게 바꿔보겠습니다.
여기가 100분의 1초, 여기가 10분의 1초죠. 여기가 1초, 10초, 100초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네 자리를 표시하는 7-segment의 값을 각각 변수로 지정해서 표시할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